이스라엘은 자녀들에게 어떤 축복과 예언을 하였는가? 이스라엘이 죽을 때가 가까이 옴을 느끼고 아들 요셉을 불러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요셉에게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요셉에게 자신의 시신을 조상들의 무덤에 장사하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부탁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자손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죽을 기한이 가까웠을 때 요셉은 부친 이스라엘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방문하였습니다. 요셉이 왔다는 말을 들은 이스라엘은 요셉에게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사랑하는 아들 요셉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자녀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주셨던 축복과 동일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들은 누구냐 라고 말하자 요셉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요셉에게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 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고 말했습니다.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였던 이스라엘은 요셉의 두 아들에게 입맞추어 안으면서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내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오른손을 펴서 둘째 아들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맏아들 므낫세의 머리에 얹혔습니다. 므낫세가 장자였지만 팔을 어긋나게 얹혔습니다.
젊어서부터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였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두 아들에게 축복해 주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둘째 아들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아버지의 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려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이스라엘에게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이스라엘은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말했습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은 요셉의 아들들에게 축복해 주었는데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고 하면서 므낫세보다 에브라임을 앞세웠습니다. 이스라엘은 요셉에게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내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약속하신 땅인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장차 자신의 자손들이 가나안 땅 거민들을 정복하면서 그 땅을 분배할 때 요셉의 두 아들에게도 분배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열두 아들들을 불러 모아 자녀들에게 축복과 예언을 하였습니다. 르우벤에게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에 끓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라. 그가 내 침상에 올라섰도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르우벤을 책망 어린 예언을 한 이유는 르우벤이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르우벤이 내 침상에 올랐다라고 두 번이나 말했습니다. 르우벤은 뛰어났지만 큰 죄를 범했으므로 그 특권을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시므온과 레위에 대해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야곱의 예언은 딸 디나가 세겜에서 강간을 당한 후 시므온과 레위가 세겜성을 습격하여 모든 남자들을 죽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세겜 사건을 좋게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시므온과 레위에게 저주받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그리고 시므온과 레위는 이스라엘 중에서 흩어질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야곱의 예언대로 시므온 지파는 그 수가 적었고 레위 지파는 다 흩어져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유다에 대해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라고 예언하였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유다에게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고 예언하였습니다. 유다는 형제들에게 칭송을 받을 것이라고 이스라엘은 예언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원수들의 목을 잡는 통치권을 발휘할 것이며 형제들을 다스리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또 이스라엘은 유다에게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라는 놀라운 예언을 하였습니다. 규나 통치자의 지팡이는 왕권을 나타냅니다. 이 예언은 메시아를 가리키며 예수 그리스도가 유다지파 다윗의 자손으로 세상에 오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은 스불론에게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리로다 고 예언하였습니다. 또 이스라엘은 잇사갈에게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잇사갈은 건장한 나귀로 묘사되면서 토지를 경작하면서 즐겁게 생활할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단에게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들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섬의 뱀이요 새끼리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들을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라고 하면서 단에게서 사사가 배출될 것을 예언하였습니다. 이 예언은 사사 삼손에게서 이루어졌는데 삼손은 단지파 사람이었습니다. 또 단은 길의 뱀과 사나운 독사로 묘사되었는데 단지파 사람들의 사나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단지파는 난폭하고 사나운 자들 가운데서 구원을 받아 의와 성과 편안의 상태에서 살기를 소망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갓에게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라고 하면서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는 용맹한 자들로 예언하였습니다. 후에 갓 사람들 중에서 다윗을 도왔던 용사들이 많이 배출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아셀에 대해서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고 하면서 아셀은 기름진 것을 내어 왕의 수라상을 차리게 된다고 예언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납달리에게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라고 말하면서 납달리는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암사슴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그래서 납달리 사람들은 사사 드보라 때 바락을 따라 전쟁에서 큰 승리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요셉에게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고 예언하였습니다. 요셉의 형들의 핍박을 받아 애굽으로 팔려갔지만 하나님의 손에 힘입어 강건해졌다는 예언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베냐민에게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고 예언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베냐민을 물어뜯는 이리라고 예언하였는데 베냐민 지파의 호전적인 성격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사기에 보면 베냐민 지파는 이스라엘 자손들과 전쟁을 치를 정도로 매우 호전적인 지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에는 용맹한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각 아들의 분량을 따라 예언하며 축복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은 아들들에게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우리 선조와 함께 장사하라 고 하면서 자신이 죽으면 조상들이 묻힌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자신을 매장해 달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 무덤과 그 주위의 밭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들에게 돈 주고 산 땅이었습니다. 거기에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장사되었고 이삭과 그 아내 리브가도 장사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 아내 레아를 거기에 장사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의 죽음을 내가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라고 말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아들들에게 간곡히 부탁한 이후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기운이 다해 죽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요셉의 초청으로 백삼십 세에 애굽에 와서 십칠 년 동안 애굽에서 산 후 백사십칠 세에 조상들에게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아들들은 애굽에서 권력을 잡고 영향력을 행사했던 요셉의 보호 아래 안정된 생활을 하였습니다. 이후 사백삼십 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이스라엘의 열두 형제의 자손들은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커다란 민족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그들을 히브리 사람이라고 불렀습니다.